네, 여러분 안녕하세요. 오늘 One Day Hebrew 4장 11절입니다. 긴 절인데요. 차근차근 맨 위에 절부터 읽고 번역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ויאמרו כל העם אשר בשער והזקנים עדים. 자, 첫 번째 단어는 저희들에게 익숙하지만 조금 이제 모양이 좀 달라졌죠. 그러니까 אמר 동사에서 온 칼 바이톨까지는 저에게 좀 익숙한데 이제 3인칭 남성 복수가 이제 사용이 됐습니다. 그동안은 ויאמרו에서 마지막 저 바브가 들어가 있는 우, 슈룩 또는 슈렉이라고 불리는 모음이 없었는데 이제 여기에서 들어가서 이제 복수라고 하는 사실을 가르쳤습니다. 그래서 그들이 이제 말한 거죠. 그들이 말했습니다. 자, 모든 그 백성들. 여기 있는 그 백성들이 이 말한 사람들이 되겠죠. 자, 근데 아쉐르와 함께 이 백성이 누군지에 대해서 추가적으로 설명을 해주고 있는데요. 바로 그 성문에 있었던, 네, 그러면 지금 이 보아스와 그리고 아내 기업 물을 자 사이에 있었던 그 상황에 뭐 구경하러 온 사람들이든 어쨌든 그 주변에 있던 사람들이라고 볼 수 있고요. 또 그리고 그 장로들, 여기는 이제 그 보아스가 불러 모은 10명의 장로들이겠죠. 그 장로들이 바로 이 동사의 주어가 되겠습니다. 그들이 말했습니다. 굉장히 짧게 증인들이다. 자, 여기 증인들이 딱 이 명사 복수밖에 없습니다. 네, 그럴 때는 이 우리는 이라고 하는 어떤 나름의 주어, 어떤 뭐랄까 인칭이 지금 생략돼 있다는 것도 생각을 해봐야 하고요. 그 동사가 없는 명사 문장이기 때문에 이럴 땐 히브리어에서 하야, 뭐 그러니까 무엇 무엇이 있다, 무엇 무엇이 되다라고 하는 비동사처럼 사용하는 그 동사가 또 있다는 것을 전제하고 생각해야 합니다. 물론 히브리어에서는요, 뭐 이렇게 해라라고 했을 때 예, 아니면 그렇다라고 이렇게 반응할 수 있는 그런 어떤 답이 없습니다. 그래서 보통 긍정 표현을 할 때는 앞에서 했던 말을 아니면 앞에서 했던 단어를 이제 반복해서 설명하는 것으로 이제 긍정 표시를 하고 있습니다. 그러니까 너희들이 증인이다라고 이제 이 보아스가 말할 때 그렇다, 우리가 증인이다. 약간 이제 이런 의미로 증인들이라는 바로 저 단어 하나를 썼다라고 생각하시면 되겠습니다. 두 번째 절 읽어보겠습니다. יתן 야웨 또는 אדוני את האישה הבאה אל ביתך כרחל וכלאה. 자, יתן은요, נתן 동사에서 왔습니다. 칼 익톨 3인칭 남성 단수. 이제 그가 원래는 이제 נתן 동사의 가장 유명한 의미는 주다입니다. 주다. 근데 이곳에서는 만들다라는 의미가 아마 조금 더 맥락상 어울릴 것 같고요. 그가 만들 것이다. 이제 이런 의미인데 이제 저시부의 형으로 사용됐다라고 보는 것이 좋겠습니다. 그리고 이제 야웨가 여기 주어로 나왔기 때문에 앞서 저희가 룻기에서 사용됐던 맥락들을 본다면 이건 약간 기원문 형식이 될 수 있겠죠. 야훼께서 만들어 주시기를 이런 말로 저희가 번역할 수 있겠습니다. 자, 뭐를 그렇게 만드냐면 그 여자를. 물론 여기에서 이제 아내라고 볼 수도 있겠습니다만 아직 혼인 이전이기 때문에 그냥 여자라고 보는 것이 아니면 여인으로 번역하는 것이 좀 낫지 않을까 생각해 보고요. 그리고 이제 들어가는 이에요. 관사이고요. 자, 지금 이 칼 분사 여성 단수에서 들어가다. 그러니까 그 뭐라 그럴까요? 이 여자, 그러니까 여기서는 룻이죠. 룻을 표현하는데 들어가는 사람으로 표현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이제 어디로 들어가는지 표현하는데 너의 집으로, 네, 너의 집으로 들어가는 그 여자를 야훼께서 만들어 주시기를, 이런 의미이죠. 그래서 뭐 앞으로 일어날 일이라고 생각하기 때문에 너의 집으로 들어가는 그 아내를 이렇게도 볼 수 있겠지만 아직 혼인 이전이기 때문에 여자, 여인이라는 번역이 조금 더 낫겠다라는 말씀을 저는 앞서 드렸던 겁니다. 자, 그리고 케, 누구누구처럼 라헬처럼, 아니면 라헬과 같이, 그리고 레아처럼, 라헬과 레아처럼 너의 집으로 들어가는 그 여인을 이제, 그러니까 너의 집으로 들어가는 그 여인을 라헬과 레아처럼 만들어 주시기를 이라는 소망이네요. 라헬과 레아가 어떤 사람이길래 그럴까? 이제 세 번째 줄에서 그거를 설명하고 있습니다. 세 번째 줄 읽어보겠습니다. אשר, בנו, שתיהם, את, בית, ישראל. 자, אשר는 지금 위에 있는 단어를 추가적으로 설명하는 것이죠. 지금 제가 나름대로 이 히브리어의 그 악센트를 따라서 이제 끊어읽기를 하는데 지금 이 지면이 부족한 관계로 이 두 번째 절이 지금 세 번째 절과 이어서 나와야 하는데 지금 이렇게 띄어서 번역했기 때문에 약간 번역이 좀 어색할 수 있다는 거 알아주셨으면 좋겠고요. אשר, 이제 라헬과 레아를 설명하고 있습니다. 자, 세웠던 사람이에요. 칼 카탈. 네, 칼 카탈이고요. 자, 그래서 세웠던 사람으로 말해주고 있습니다. 자, 무엇을 세웠냐면요. 자, 그들 둘. 자, 여기서의 그들 둘은 당연히 라헬과 레아를 이제 말하는 거겠고요. 자, 그러고 나서 뭐뭇을 집을, 이스라엘의 집을 그들 둘이 세웠었다. 이제 이거고 그 상황을 라헬과 레아로 표현하고 있습니다. 아, 그러니까 이스라엘의 집을 세웠던 그들 둘, 라헬과 레아처럼 그 룻을 야훼께서 그렇게 만들어 주시기를 바란다 라는 어떤 이런 의미겠죠. 그러니까 뭔가 단순히 라헬과 레아를 그냥 집어넣은 게 아니라 이스라엘의 집을 세운 여인들로 이제 그녀들을 표현하는 것으로 봐서 굉장히 사실 어떤 축복의 의미를 담아서 지금 룻과 보아스에게 이제 말을 하고 있다. 물론 이 자리에 지금 룻은 없습니다만 그렇게 말하고 있다라고 볼 수 있겠죠. 그러니까 라헬과 레아는 이스라엘의 집을 세운 사람들로 지금 이 룻기에는 들어와 있습니다. 자, 마지막 네 번째 줄 읽어보겠습니다. ועשה, חיל, ואפרתה, וקרא, שם.
베벳 라헴. 자, 첫 번째 단어는 아사동사인데요. 이게 원래 뭐 만들다, 행하다 이제 이런 뜻인데요. 여기서는 이제 하다라는 의미가 좀 좋을 것 같고요. 자, 그리고 이제 이 하일이 앞에서 뭐 유력자 이제 이런 의미로 사실 번역이 많이 됐습니다. 자, 그런데 이곳에서의 의미, 과연 이 아사와 하일을 합쳐서 어떻게 번역하는 것이 좋을까? 이제 학자들이 되게 어려워하는 부분입니다. 그래서 좀 이렇게 의견들을 종합해 봤을 때 이제 번영하다라는 어떤 의미를 담아두는 것이 낫지 않을까 싶습니다. 번영하다, 번영하라인데, 자, 물론 이제 명령형을 넣었기 때문에 번영하라이지만 지금 이곳에서는 저시부 다음에 나오는 명령형이기 때문에 좀 특별하게 봐야 될 어떤 구문이 있어서 그건 마지막에 설명을 좀 드리겠습니다. 일단 요 의미가 있고요. 그 다음에 위치, 에브랏에서예요. 에브랏에서. 이 에브랏은요, 베들레헴의 또 다른 이름입니다. 네, 에브랏. 그렇게 기억해 주시면 좋겠고요. 자, 그리고 카라, 이제 부르다예요. 부르다. 자, 불리도록 이름이. 자, 이 카라와 쉔이 또 이렇게 합쳐진 의미가 무엇일까? 이것 또한 학자들에게 굉장히 사실 번역하기 어려운 문제로 다가와 있습니다. 그래서 저는 그냥 많은 학자들이 이야기하는 것처럼 그냥 이름이 불리도록 정도로 번역을 해보았습니다. 어디에서냐면, 자, 집에서인데요. 자, 집인데 뒤에 라헴과 합쳐졌기 때문에 이제 베들레헴이라고 저는 번역을 하겠습니다. 베들레헴. 자, 베들레헴에서 이름이 불리도록 해요. 그러니까 지금 이 상황에서는요, 명령형의 두 단어는 저시브 다음에 나와 있기 때문에 확실하게 예상되는 결과나 의도로 표현하는 것이 좋습니다. 물론 때로는 이제 뭐뭐 하도록이라고 번역하는 분들도 있습니다. 그래서 야훼께서 그 여자를 그렇게 만들어 주시기를, 왜냐하면 에브랏에서 번영하고 베들레헴에서 이름이 불리도록이라고 이제 축복의 멘트로 생각하시면 좋겠습니다. 물론 이제 위에 야훼께서 이제 이 여자를 그렇게 만들어 주시는 것과 이 명령의 두 단어는 떼어놓고 봐야 된다라고 보는 학자들도 있습니다. 함께 놓고 봐야 된다는 학자들도 있고요. 그래서 이 4장 11절 자체가 굉장히 사실 번역하기 어려운 그런 구절로 학자들에게 좀 뭔가 악명 높다고 해야 될까요? 굉장히 쉽지 않은 구절이라고 볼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자, 그럼 이 단어들을 조합해서 한번 번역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개역개정은요, 성문에 있는 모든 백성과 장로들이 이르되 우리가 증인이 되나니 여호와께서 내 집에 들어가는 여인으로 이스라엘의 집을 세운 라헬과 레아 두 사람과 같게 하시고 내가 에브랏에서 유력하고 베들레헴에서 유명하게 하시기를 원하며. 자, 이런 의미고요. 직역은요. 그러자 그 성문에 있는 그 모든 백성과 그 장로들이 말했다. 이제 우리가는 이제 의미를 위해서 제가 괄호에 넣어놓은 거고, 이제 증인들 이제 이 단어만 여기에 있습니다.
자, 야훼께서 너의 집으로 들어가는 그 여자를 라헬처럼 레아처럼 만들어 주시기를 바란다. 자, 세 번째 절이 이제 두 번째 절과 합쳐져야 되는 구절인데 이스라엘의 집을 세웠던 그들 둘인 라헬과 레아처럼, 라헬과 레아처럼. 그 다음에 마지막 절은요. 에브랏에서 번영하도록 그리고 베들레헴에서 이름이 불리도록. 자, 그렇게 할 수 있도록 그렇게 만들어 주시기 바란다. 라고 저는 이 저시부와 명령형 두 개를 합쳐서 지금 생각하는 의미로 번역을 했습니다. 학자들마다 의견 차이가 있기 때문에 이 번역은 의도를 따라서 이 구절을 보시면 좋겠습니다. 어쨌든 이 11절은 지금 이 백성들과 장로들이 증인들로 서서 보아스를 축복하고 있는 장면이다 라고 이해하시면 가장 좋을 것 같습니다. 자, 오늘 One Day 히브리어 룻기 4장 11절은 여기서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